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산에듀 강사 권동성입니다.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드디어 이번 영상을 시작으로 전기공사기사 실기 오고초려가 출시되었습니다. 여러분은 강의와 교재를 모두 만나보실 수 있게 됐는데요. 그동안 전기기사 오고초려 또는 전기산업기사 오고초려는 많이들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전기공사기사 실기시험을 준비하시는 수험생분들께서는 이 전기공사기사 실기 오고초려가 나오면 정말 좋겠다라는 의견을 저에게 많이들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논의 끝에 이 전기공사기사 실기 오고초려를 준비하고 또 여러분께 이렇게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이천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의 모든 기출문제를 분석을 했고 이 오고초려 강의에 걸맞는 중요 핵심 빈출문제만을 제가 엄선하고 또 선별하고 또 그만큼 어, 상세한 강의로 여러분께 선보이게 되었는데요. 어, 여러분이 전기공사기사 실기 오고초려를 준비하실 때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자, 먼저 오리엔테이션을 가볍게 시작하기에 앞서서 좀 짤막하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절대로 전기공사기사 실기시험이 쉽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이 전기공사기사 실기는요, 전기기사 실기시험 출제 기준에 대해서 거기에 더해서 이제 견적이라고 하는 것이 추가된 겁니다. 그래서 전기기사 실기시험을 만약에 응시한 적이 있다 라고 하시는 분이 전기공사기사 실기를 준비하시는 것과 나는 아예 이 전기 자격증이 처음이다 라고 하시는 분이 전기공사기사 실기를 준비하시는 거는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이론 내용을 한번 보고 오신 분과 보지 않은 분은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많이들 착각하시는 것이 이 합격률입니다. 전기기사 실기 합격률과 전기공사기사 실기 합격률을 비교해보면 비교적 전기공사기사 실기 합격률이 높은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는 전기공사기사 실기가 쉬워서 그런 것이 아니라 전기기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과목 면제를 받은 다음 일 과목만 봐서 필기시험에 합격하고 이제 실기시험으로 넘어오신 분들이 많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론 내용이 겹치다 보니까 그만큼 난이도가 쉬워 보이는 거지 결코 이 전기공사기사 실기가 전기기사 실기보다 쉽다? 이런 것은 절대 아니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한번 오리엔테이션을 시작을 해보면 문항수는 다음과 같아요. 총 서른다섯 문항으로 되어 있고요. 문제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의 모든 기출문제를 제가 하나하나 분석을 했습니다. 어, 마찬가지로 전기기사 오고초려와 동일하게 주제별로 정리가 되어 있고요. 단원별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 빈출문제 단원마다. 그리고 출제 연도와 회차도 함께 표기가 되어 있고, 자, 그를 통해, 그런 것을 통해 최신 케이씨 규정도 적용이 완료가 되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단원은 다음과 같습니다.
송배전선로, 조명설비, 전력기기, 시험 및 측정, 접지 시스템, 감리, 전기기호, 간선 분기회로, 수변전 설비, 예비전원 설비, 배선공사, 견적, 그리고 시퀀스 논리 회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각 주제별로 뭐 다섯 번 이상 출제된 문제라든지 아니면 최근에 네 번 연속 출제되어서 출제될 확률이 높은 문제라든지 그런 핵심 빈출 문제만을 제가 수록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런데 전기공사기사 실기시험 같은 경우에는 이 문제 출제 비중을 살펴보게 되면요, 단답형 문제의 출제 비율이 좀 높은 편에 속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단답형 문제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암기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제가 이 단원 중에서도 단답형 문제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 단답형 문제들마다 재밌는 암기법 같은 것을 제가 섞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암기하시기 어려운 문제들도 제가 좀 풀어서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까 그것들도 활용하셔서 여러분의 것으로 잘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 전기공사기사 실기 오고초려 강의를 들으시면 좋습니다. 첫 번째, 실기 이론 강의를 다 듣고 나서 기출문제 공부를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 또는 내가 전기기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다, 그러고 나서 필기시험에 봐서 전기공사 실기시험에 이제 응시할 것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이론을 이미 알고 있는 상태에서 기출문제 공부를 시작하려는 분한테도 적합하고요. 마지막, 실기 기출문제 공부를 끝내고 핵심 빈출문제를 공부하고 싶은 경우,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리하면 기출문제 풀이에 들어가기 전에 해도 좋고 기출문제 풀이가 끝나고 난 후에 해도 좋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저는 약속드립니다. 친절하고 상세한 질의응답을 보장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공부는 결코 혼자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모르면 물어볼 때가 필요하잖아요. 우리가 모르면, 저도 조금 그런 게 있어요. 모르다가 이제 막히면 어, 앞으로 해야 될 이제 공부 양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잘 나가지 못하는 그런 성격인데, 여러분도 수험생분들마다 다 그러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해소할 수 있는 창구가 필요하잖아요. 우리는 학습에 대한 궁금증이 뛰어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이해되실 때까지 자세하게 하나하나 설명드릴 것을 약속드리고 그것을 통해 여러분이 최종적으로 합격을 하시는 것을 진심으로 기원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리엔테이션 짤막하게 마무리 지어봤고요. 저는 여러분들을 웃는 모습으로 일 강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